덥지만 복되고 좋은 날입니다. 거룩한 주일 우리 하나님 앞에 마음 모아서 예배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을 복되게 하시고 이 시간에 주님의 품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과 행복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 속에서 위로와 깨달음을 얻는 시간 되어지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할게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저 요단강 건너편에 찬란하게 배는 빛 예루살렘 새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할렐루야 부를 때 나도 기쁜 마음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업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은혜를 나눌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20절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는요, 필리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성읍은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 필립이라는 사람으로부터 이렇게 빌립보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여진 도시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 빌립보를 시작으로 해서 대제국을 건설했고 명실상부한 황제가 되었던 것이죠. 그 광대한 헬라 제국 건설의 출발점이 어디요? 바로 이 빌립보 지역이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로마가 본래는 공화정이었어요. 공화정이라고 하는 건 독재가 아니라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귀족정 비슷한 형태의 정치정이었는데 아우구스티누스 황제로부터 이제 본격적인 황제정이 되는데요. 어거스틴이 아니요. 그러니까 옥타비아누스가 빌립보에서 승리를 한 것을 디딤돌로 발판으로 해서 진짜 로마 제국이 드디어 그 광대한 제국을 황제가 다스리는 로마 제국이 되었던 겁니다. 그러한 맥락, 그러니까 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가 그냥 여러 가지 도시 중에 하나가 아니라 과거 헬라 제국과 로마 제국이 아주 그 철권 통치를 하는 한 인물이, 그러니까 황제를 중심으로 한 제국이 되었던 출발점, 그리고 디딤돌 되는 도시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면 왜 그렇게 사도행전에서 이 빌립보의 복음이 전해지는 걸 자세하게 다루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제2차 선교 여행 중에 이 빌립보의 복음을 전하는데 실상 사도행전을 쭉 읽어보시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가려고 했다 안 했다? 당연히 안 했습니다. 그냥 안 하고 아시아 지역에서 뭐 무시아라든지 아시아 지역에서 계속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성령께서 막으시고 마케도니아 사람이 꿈에서 나타나서 도와주세요 막 이런, 그러니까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멱살 잡고 캐리하셔서 이제 끌고 가셔서 강권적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교회를 세우셨어요. 근데 여기도 아주 특징적인 것이 있는데 뭐냐면, 사도 바울이 이제 이방인 선교를 할 때 아무데나 그냥 맨땅에 해당하는 방식으로 선교를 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유대인이 모이는 시나고그, 그 회당에 가서 회당에 모인 유대인들에게 세 주에 걸쳐서 복음을 전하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이전의 선교 방식은 유대인 중심, 남성 중심으로 복음을 전해서 세계 만국에 복음이 전하게 했는데, 유독 어디는 빌립보에서만큼은 그러한 방식으로 복음을 전하는 지 않았으니, 왜요? 빌립보에는 회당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하지 하고 막 돌아다니다가 강가 근처에서 루디아라고 하는 옷감 장수를 만나서 예수 믿으세요. 그리고 복음을 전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귀신에 들린 여자가 바울을 괴롭히니까 못 견뎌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았을 때 그 귀신 들린 여인이 이제 성도가 되고, 또 그거로 인해서 감옥에 갇혔을 때의 간수, 그러니까 이방인 관료인 간수를 전도하는, 이렇게 아주 이전의 선교 방식과 전혀 다른, 유대인이 빠졌고요. 그리고 철저히 무시됐던 여자가 참여하고요. 그 다음에 이방인 중심으로 된 그러한 교회가 빌립보에 세워지게 됐으니, 지금 우리의 눈으로 이것을 살펴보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드디어 기독교가 유대교라는 옷을 싹 벗어버리고 세계 종교로서의 기독교가 비로소 어디에서? 바로 빌립보에서. 그러니까 이 같은 사실을 두면 빌립보 사람들은 바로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뭘 봤어요? 알렉산더 대왕이 세계 제국을 건설하는 것을 보았고, 물론 이 사람들은 못 봤어요. 그 이제 선조들이 봤고, 그리고 옥타비아누스가 어거스틴이 된 사실, 즉 황제로 등극하게 된 사실을 보았던 빌립보인들의 입장에서 이것에 새로운 기독교 교회가 세워진 것은 장차 지금까지 인간의 제국이 아니라, 이렇게 된 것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 황제가 아니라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신 구세주 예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실 것이고 우리는 그 첫걸음이 될 수 있지 않겠나라고 하는 생각을 했을 걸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람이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구름 타신 인자하신 예수께서 이 땅을 다스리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했을 건데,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으니 그 위대하고 이제 완전하고 진짜 복음에 헌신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어 가이사랴에 압송돼서 그래서 로마 제국의 수도인 로마로 붙들려 가서 거기서 가택연금 상태로 온갖 고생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던 거예요. 아니, 오거스틴이나 알렉산더 대왕도 자기의 가신들이나 권력관계에서 자기의 부하를 잘 챙겨줬는데 이 온 땅을 다스리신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 하나를 지켜주지 못하신다고 라고 하는 충격을 받을 수 있었는데, 어쨌든 우리에게 복음을 전했던 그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다니 참을 수 없다. 기금을 마련하자. 그래서 헌금을 준비해서 빌립보 교회의 목회자인 에바브로 디도를 파견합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해진 돈을 가지고 에바브로 디도가 로마로 가가지고 가봤더니 생각보다 훨씬 더 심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돈 몇 푼 쥐어주고 고생하세요 하고 온 것이 아니라 거기서 사도 바울을 정성껏 봉양합니다. 잠자리를 봐주고 잠을 못 주무시면 안마도 해주고 다리가 부었으면 이제 뜨거운 물 떠다가 이렇게 하여튼 이렇게 정성껏 먹을 것 입을 것 모든 걸 챙겨주니까, 그리고 그 돈도 좀 해서 먹을 것도 이렇게 해주니까 사도 바울이 이전의 모습으로 회복했는데, 그런데 어떠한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바브로 디도가 병에 걸린 거예요. 그 성경의 표현으로 하면 거의 죽었대요. 그러니까 이제 죽었네요. 이제 죽을 것 같네요. 라고 하는 죽음에 임박한 거죠. 그런데 그 소식이 바로 무슨 소식이? 에바브라 디도가 사도 바울을 정성껏 봉양하다가 죽게 되었다. 이제 죽을 것 같다. 마음 준비하거라. 이런 소식이 빌립보 교회에 전해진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같은 상황에서, 이해하셨죠? 이제 빌립보서를 쓰게 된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이제 쓰게 됐는데 그 내용이 워낙 좀 많아서 제가 나름대로 최대한 중심되는 이슈를 정리해서 사도 바울로 빙의해서 짧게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이제 제가 사도 바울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편지를 썼다고 요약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에바브로 디도를, 거의 죽게 된 에바브로 디도를 살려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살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진짜 해야 할 일은 눈 감지 않으시고 귀 닫지 않으시고 해야 할 일은 반드시 하시는 분입니다. 안 될 일은 안 되게, 해야 될 일은 하시고 이루어질 일은 이루어 주시는 분, 우리를 보시고 지켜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데 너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힌 거, 가택연금되고 죽을 고생하는 거, 이거는 왜 하나님이 안 도와주셔? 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실상 제가 로마의 가택연금을 당해서 온갖 고생을 한 이 일로 인하여, 여러분 그거 모르시죠? 이 일로 인해서 수많은 복음이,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돕거나 나를 싫어해서 결국은 궁극적으로 복음이 확 전해지게 됐어요. 제가 막 찾아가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하지 않아도 내가 갇힌 걸로 인해서 수십 절, 수십 곱절, 수백 곱절 훨씬 더 어떻게 복음이 잘 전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거나 고난을 당하거나 그런 걸로 인해서 너무 속상해하거나 마음 상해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역사의 수레바퀴를 움켜쥐고 결국은 우리의 어려움까지라도 사용하셔서 복음이 전해지고 선한 일이 이루어지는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어떻게 비워서 자기를 비워서 그래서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낮아지시고 어디까지 낮아졌어요? 죽기까지 낮아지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그러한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이전에 알렉산더 대왕은 말발구로 막 달려서 이제 이 피정복지를 짓밟는 방식으로 정복했지요. 옥타비아누스는 아우구스투스는 어떻게 정적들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왕권을 강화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비우고 낮추고 복종하고 죽으시는 방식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설복시키시고 감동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에 자기 자신의 십자가에 못 박는 방식으로 이 땅을 살아간다면 그게 바로 뭐라고요? 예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는 방식입니다. 에? 그래서 그러한 방식으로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무릎을 꿇게 하시고 진정한 통치자로 이 땅뿐만 아니라 하늘 위까지의 모든 존재 만물들의 구세주로 통치자로 등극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가 신으로 모시는, 우리의 다스리시는 분은 윽박지르고 욕하고 싸우고 으악 지르는 방식으로 우리를 이 땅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다만 뭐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올려드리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우리에게 이루 세상이 감당할 수도 없고 알지도 못하고 맛보지도 못하고 체험하지도 못한 평강으로 여러분을 콱 잡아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이 같은 사실을 믿으시고 담대하게 예수님을 본받아 온유하고 겸손하게 사시면, 그리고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처럼 권력 투쟁하지 마세요. 사실은 부부 사이에도 권력 관계가 있죠. 부모 자식 관계도, 요새 제가 애를 키우는데 권력 관계가 바뀌어요. 말 한마디 하면 죽었는데 이제 뭘 얘기하면 틀렸다 그러고 안 한다 그러고 이렇게 권력관계가 이제 변하는데, 그러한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자기를 비우는 방식으로 자기의 고통을 안고 자기 자신에게 구멍을 내는 방식으로 그렇게 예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임하게 하십시오. 아멘. 자, 설교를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에 뭐라고요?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하늘에. 그러니까 이전에 알렉산더 대왕의 신민이나 혹은 옥타비아누스의 그 로마 시민처럼 그러한 방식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늘의 시민된 사실을 기억하고 이전에 그런 황제들의 백성들이 했던 방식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이렇게 휘둘리고 저렇게 휘둘리고 권력을 얻으려고 하고 자기를 주장하는 방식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본받아 온유와 겸손과 낮아짐과 양보로 그리고 있는 것에 감사하는 방식으로 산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하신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으로 인해서 결코 양보할 수 없는 것을 양보하는 것을 보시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래, 너는 나를 닮았다라고 칭찬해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바로 그곳에 우리 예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창과 칼이 아니라 포용과 온유와 겸손으로 이 세상이 예수님의 통치 아래로 굴복해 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죠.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이루어질 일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루어지면 안 되는 일은 반드시 이루어지지 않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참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섬기오니 우리는 다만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동안 너무 많이 염려하거나 고통받지 아니하고 근심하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심을 믿고 따르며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온유와 겸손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